아, 얼굴 개 부었어.
<laughs> 비 한번 봐주시겠어요? 제가 촬영을 못할 것 같아요. 제가 카메라 3대가 달린 기분이어서. 아, 그렇군요. 도쿄 2일차고요. 네, 오늘의 일정은요, 일단 스타벅스에 여러분 그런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? 약간 이 로스팅을 직접 하는 데가 어딜까?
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.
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제가 들고 다니면서 느낀 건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러면서 조금 불편한 시선이기 때문에 전철에서는 일단 좀 끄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이렇게 하면 돼. 이렇게 전혀 안 불편하지.
제가 불편해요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따따라따따따. 이게 뭐라 불러야 되죠?
나카메구로.
나카메구로입니다.
여기 옆에 강 흐릅니다. 되게 예뻐요.
네, 여기가 겐스강입니다.
예? 배 아파.
자, 봅시다. 사실 어저께 장기호 씨가 이제 돈을 좀 약간 못 쓰는 상황이 되면서
근데 트래블로그 정말 좋은데 안 좋은 그게 방법이 하나 있어요. 안 좋은 게 카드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.
잃어버리면 끝이야.
있으세요?
네네.
얼마일 것 같으세요, 기호 씨?
4만 원.
5,000에.
어, 비싼데?
여기 저기네요. 맞죠?
예, 네. 츠타야 북스.
와.
はいはい.
쓰레기를 버리고 싶은데. 저 스타벅스다. 스타벅스 가서 버려달라. 오모테산도에 플라그먼트랑 콜라보레이션 한 거 있대요.
츠타야 여기서 있을 수 있잖아.
한번 보세요. 아, 모른 척 해야겠다.
내일을 위해 좀 쉬어야겠다.
오늘 여기 걷는 게 제일 힘들죠.
아니야. 너무 행복합니다, 지금 저희는 오늘 4만 보 예상합니까?
4만 보요?
네네.
네.
아직 얼마나 걸었죠?
오늘 5,000보.
35,000보 남았네요.
예.
영볼 달아도 괜찮습니다. 오늘은 행복하게 갑시다.
예. 일로 가야 돼요.
형. 형 아픈 건 이해하겠는데 이건 아, 이건 뭐야? <laughs> 아이.
많아요. 지금은 낮이라서.
아, 출퇴근길 난리나? 네, 개벌.
スマートフォン、カメラ、双眼鏡のみです。こちらお帽子、バッグすべてロッカーにお預けください。
근데 뭐 속이 엄청 안 좋고 이렇지 않았지. 속이 문제보다는 지금은.
소이 소스. 어떤 소스를 찍어 먹어야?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 근데 꼬치 구우는데 어떻게 30분이 넘게 걸려요?
그쵸, 말이 안 됩니다, 사실.
닭을 잡나봐요.
블랙핑크 아니야 저거?
맞아요.
그러네.
야, 저런 사람 여기 좋아하겠다. 저도 그래도 좀 통기타를 치다 보니 통기타는 조금 관심이 가네요.
야마하 아는 브랜드다.
예.
평상시에 일본 여행의 모든 것. 아, 다케시타 거리네.
여기. 예, 그러니까 이거 되게 유명한 거리예요.
다 이런 느낌.
가장 유명한 스트리트 거리마다 문을 닫고 있다는데 사실인가요?
예. 아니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오픈런을 해야 돼요, 여러분.
여기 진짜 크다 여기.
배신 안 하겠지?
아니 배신 안 하지. 야, 이 정도 사이즈면 발바닥이 아프다 이제.
슬슬?
아니 슬슬이 아니야.
아까부터?
네, 지금 저희는 아픈 장기호 선생님을 제외하고 기호, 창섭, 태선 이렇게 셋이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.
제가 산 거를 조금만 설명해 드릴게요. 스타벅스 로스트 레더 레전드 이게 있거든요. 이거 진짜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 드리려고.
누구예요? 얘기해 주세요.
누구겠어요? 제 자신이죠. 고마워 내 자신. 오케이. 테이크아웃 하자.
야식당을 찾고 있습니다. 10시. 아, 10시까지 그냥 그냥
10시, 10시. 오케이, 오케이. 30분에 먹자. 감사합니다.
그래도 빨리 먹고 와야지. 뭐라 괜찮겠죠.
타이레놀을 하도 먹으면은 내성이 생기잖아.
네.
근데 그 다음 사람이 2부를 먹는 거거든? 근데 2부에서 내성이 생기면 이제는 고통을 없애는 게 없어. 근데 형 이번에 먹고 계속 안 먹으면 내성 절대 안 생겨. 이번이 마지막이다 하고 먹는 거야.
다음 날 이번에 마지막이다. 다음에 진짜 마지막이다. 그러다 어제 중독되고 이제 안 아픈데 2분 찾아.
와, 씨, 무서운데.
야 이게 식후 30분 후에 먹으면 맛있더라.
야, 우울해? 야, 좋은 거 하나 알고 있지.
<laughs> 근데 2부 열어.
여기 예쁘다.